장난감이 더 좋은 승현이. 숙제는 뒷전, 장난감 놀이에 푹 빠져있다.
이거 똑바로 풀어!
보다 못한 누나가 엄하게 얘기하자 삐쳐버린 동생. 할머니 할아버지 사이에서 예쁨만 받고 자랐으니 누나의 싫은 소리 한 번을 참지 못하는데 막무가내로 떼를 쓴다.
지금 뭐 하는데? 어? 일어나! 어서 일어나. 아, 다 무서운 사이 못 살아. 빨리 일어나, 일어나. 빨리 신발 신어.
엄마도 이기지 못하는 고집. 이럴 때 무서운 역할을 할 사람은 외할머니밖에 없다.
안 되지? 어디 누나를 때리고 그래.
아, 아, 나 죽어!
손자의 울음소리를 듣고 온 할머니.
아니 이게
왜 그러노? 그 엄마가 나쁘네.
어?
어.
아니 누나를 누나를 때려서 그렇지.
기답해. 그러지 마. 나쁘다.